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복 있는 인생, 복 받는 인생, 복이 넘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 민족의 명절 설이 있습니다. 설이면 우리가 그렇게 덕담을 주고 나누죠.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그렇게 덕담을 주고받습니다. 그렇게 복을 우리는 받고 누리고 어렵고 힘든 형편 가운데서 평안함과 삶의 풍요로움이 넘치는 삶을 살기를 그렇게 우리는 추구하며 삽니다. 그런데요, 복은 누가 주는 겁니까? 능력 있고 힘 있고 또 물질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주는, 사람이 주는 것도 아니고, 새해가 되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신년 운세를 봅니다. 그죠? 토정 비결을 보고 운세를 보고 운을 쫓아가기도 하고 또 미신을 숭배하기도 합니다마는, 진정한 복은 복의 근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우리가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복이 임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73편 28절 말씀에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며 주님의 그 은혜와 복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어떻게 복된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된 인생이요, 주의 은혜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는지를 우리에게 잘 알려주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에게 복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12절 13절 말씀을 보면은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복을 주셔서 농사를 지었더니 100배를 얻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이삭은 농사 짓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삭의 주업은 뭐냐면 유목민입니다. 농사를 짓기보다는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가축을 기르는 낙농업이 주업이었습니다. 농사가 주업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농사를 지었더니 평균적으로 수확하는 것에 100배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복으로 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복을 쫓아가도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은 복이 내게 내 손에 잡히지 않고 내 삶에 머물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는 수고와 슬픔뿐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면은 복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우리를 따라와야지 우리가 따라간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를 믿는 믿음과 말씀 앞에 순종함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가 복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이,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삭이 오늘 이 축복을 받는 비결이 있습니다. 이삭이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었던 비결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냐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하고 헌신함에서부터 하나님의 복이 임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네 사랑하는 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에 가면은 한 산에 가서, 내가 지시하는 한 산에 가서 바쳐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명령합니다. 100세에 얻은 귀한 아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75세 때 약속하시고 25년이란 세월을 기다려서 100세에 얻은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그 귀한 아들, 우리 뭐라고 표현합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그죠? 눈만 뜨면 이삭아, 이삭아. 얼마나 이뻤겠습니까? 그저 뭐 자랄 때 물고 빨고 했겠죠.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다 자라는 모습 보면은 그저 든든하고 커가는 모습 보면은 힘이 나고 아들만 쳐다봐도 힘이 나는 그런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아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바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서 그 아들을 바치려고 결박을 합니다. 꽁꽁 묶어서 드립니다. 그 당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는, 번제는 각을 떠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각을 떠서 드리는 제사는 여러분 구약 성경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팔과 다리를 다 잘라야 됩니다. 그리고 배를 가르고 창자를 다 끄집어내고 그리고 온전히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 아들을 그렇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창세기 22장 9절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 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그런데요, 아브라함도 아브라함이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삭은 그 당시, 지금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질 당시 이삭의 나이는 약 18살 정도, 16에서 20 그 사이 정도라고 그렇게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으로 보면 한 18살 정도, 요즘으로 말하면 고등학교 2, 3학년 정도 되는 아들입니다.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런 그 이삭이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이삭 또한 군말하지 않습니다. 두말, 성경에 어떤 기록도 없다는 것은 이삭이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순종하며 헌신하기로 결단했음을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렇게 이삭이 하나님 앞에 또한 아버지 앞에 순종하며 헌신하기를 결단한 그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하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서서 보면은 이스라엘 이삭이 있는 그 땅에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애굽 땅, 풍요로운 애굽 땅으로 내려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하시는 말씀이 26장 2절 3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땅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같이 이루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헌신하니까 하나님께서 백배의 축복으로 임하게 허락하신 겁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며 말씀 앞에 헌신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 이삭이 누렸던 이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도 날마다 날마다 임하여지는 잎이 푸르고 청청하며 계절 따라 열매 맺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받는 비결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한다고요? 순종함에서부터.
헌신함에서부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약속의 말씀을 꼭 붙잡고 올 한 해, 아니 일평생 말씀을 쫓아서 세상의 복을 쫓고 물질을 쫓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쫓아서 말씀을 붙들고 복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의 시기와 질투 가운데서도 또한 저들의 도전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는 삶을 사는 이들에게 복 주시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삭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복받고 형통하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고 질투하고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4절 16절 말씀을 보면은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시니까요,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굳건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믿음의 삶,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원치 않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사단의 세력들은 끊임없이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을 막고 방해하고 훼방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더 믿음으로, 더 믿음을 놓치지 않고 그렇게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정직하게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세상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거짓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또한 탐욕에 물들게 만들고 세상과 타협하게 만들고, 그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 더 굳건한 믿음을 지키는 인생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죠. 요한복음 15장 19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이들은, 악한 어둠의 세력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미워한다라는 거죠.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우리가 이 땅에서 믿음에 사는 날 동안 우리에게 시시때때로 다가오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것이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기에 오늘 이삭의 모습은 그렇습니다. 이삭은 이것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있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7절 말씀에서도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라. 그렇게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의 축복, 놀라운 역사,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나타나는 주리고 목마른 인생이 아니라 너 샘솟는 풍성한 기쁨과 평안의 삶을 고난 가운데서도 누리게 되어지는 복 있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삶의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함께 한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호박도 넝쿨채 자라고, 그죠? 끼리끼리 끼리끼리 자란다 그러죠? 보면은 물속의 물고기들도 보면은 큰 물고기는 큰 물고기대로 떼를 이루고, 작은 피라미들은 멸치떼 보셨습니까? 동물의 왕국 보면 한 번씩 나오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 그 멸치떼도요, 얼마나 그 빛깔이 아름다운지 물속에서 떼를 이루고 수만 마리가 떼를 이루고 끼리끼리, 사람도 끼리끼리, 그죠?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떤 사람과 함께 하느냐가 내 인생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물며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복이 되겠습니까? 늘 하나님과 함께 하는 인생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인생. 오늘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되는 것, 주님, 늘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에녹이 주님과 일평생 동행하다가 주님 앞에 부름받았던 것처럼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19절 20절 말씀을 보면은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팠습니다. 우물을 팠더니 그랄의 목자들이 와서 이삭의 종들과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이삭이 그 그랄 목자들에게 그 우물을 내어줘 버립니다. 여러분, 그 우물 파는 것, 관정이라 그러죠. 우물 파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요즘도 지금도 우물 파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우물 팔 때는 요즘은 어떻습니까? 우물 파는 기계들이 있습니다. 땅을 깊숙이 100m, 200m 내려가서 우물을, 지하수를 끌어올리는 장비들이 있습니다. 탐지를 먼저 하죠. 거기에 물길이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를 하고, 그리고 거기에 관정을 내립니다. 그래도 한 번에 우물이 물이 터져 나온 경우는 잘 없습니다.
팠다가 안 나오면 다시 메꾸고 또 파고 또 메꾸고 그럽니다. 그런데 오늘 이삭은 어떻습니까? 팠더니 물이 나왔습니다. 다툼이 일어나서 그 우물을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팠습니다. 또 우물이 터져 나옵니다. 또 다툼이 일어납니다. 이삭이 어떻게 합니까? 그 종들이 다투니까 지금 본문에 이삭의 마음이 그럴 거예요. 얘들아, 싸우지 마라. 우리가 가서 또 파면 되지. 또 양보해버립니다. 그렇게 두 번, 세 번째 되어서 이삭이 우물을 팠을 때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물줄기도 따라오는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놀라운 일이에요. 별로 안 놀라는데 우물을 안 파보셔서. 시골에 아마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농사 짓는 분들이라 그러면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고는 이야, 참 희한하다 이렇게 생각들 하실 거예요. 그렇게 우물 파는 것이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팠더니 물이 나오고 팠더니 물이 나오고 팠더니 물이 나오고 물길이 따라다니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복 있는 인생은 물길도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 그랄의 목자들과 블레셋 사람들이 아, 이삭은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깨달은 겁니다. 안 되겠다. 저 이삭을 더 건드렸다가는 우리에게 화가 미치겠다. 그걸 깨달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냥 둔 거예요. 10번 파면 10번 물이 나오겠구나. 오늘 본문 뒤에 나오는 말씀, 축복의 말씀이 26장 24절 25절에 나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또 팠더니 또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고 하나님이 복 내려주시니까 가는 곳마다 승승장구하는 축복이 임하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삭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크고 작은 일들 가운데 늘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단을 쌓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축복이 더 크게 따라오고 있는 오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뒤이어서 29절 말씀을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 그랄 사람들이 이삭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저들의 이방인들의 입술에서 이삭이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이라고 고백이 되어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를 해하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은 다 뺏어가 놓고, 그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얼마나 하나님의 복받은 사람인지 저들이 깨달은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을 살아가면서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도 아, 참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참 복받은 교회구나 드러나 보이는, 주님과 함께하는, 주님이 늘 임재하시는 복 있는 발걸음, 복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디를 가든지 주님과 함께하는 인생, 주의 말씀 앞에 늘 순종하며 헌신하는 인생, 어떤 시련이 다가오고 어떤 어려움이 다가와도 분노하며 괴로워하며 속상해하며 억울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주실 줄 믿는 온유한 마음으로 용서하고 양보하고 이해하고 베푸는 그런 인생, 그런 믿음의 삶, 오늘 이 어려운 시기에 더 필요한 그런 이삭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에 세상의 많은 일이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며 기적의 은혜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오늘 이삭이 받아 누렸던 이 놀라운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는, 그래서 이 한 해가 다 가고 또한 우리의 삶을 돌아보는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복 주시고 여기까지 우리 가운데 창대함의 역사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인생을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